유년부 29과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요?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배울 거예요. 29과 암송카드를 뜯고 고리에 끼워요. 그리고 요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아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회당이나 큰 거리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또 이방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하고 의미 없는 말을 계속 되풀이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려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해야 해요. 여기 무슨 그림이 보이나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계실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주기도문 QR코드 영상을 보면서 빈칸을 완성하고 주기도문 찬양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같이 빈칸을 채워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 빈칸 나라가 임하시오며, 무엇이? 맞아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무엇을 주시옵고? 네, 양식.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는 제자들에게 자세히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도 이렇게 예수님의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요? 핵심 문장으로 대답해 보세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해요. 실천하기 함께 볼게요. 예수님은 잘못된 기도를 본받지 말라 하시며 바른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연습해 보도록 해요. 부록 77쪽에 돌림 기도판 도안이 있어요. 준비해서 뜯어주세요. 짜잔! 선생님도 뜯어서 준비했어요. 이 돌림 기도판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알려주어요. 이제 돌림 기도판 함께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살펴볼까요? 기도판에 보면 연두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어요. 이 부분을 이렇게 손바닥 모양을 앞으로 오게 이렇게 연결해 줄 건데 종이 할핀을 만들 수 있어요. 종이 할핀은 이 부분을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요 구멍 안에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펴주면 짜잔! 기도 돌림판 모양이 완성되어요. 그럼 이 칸에 있는 항목을 같이 살펴볼게요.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기도해요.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높여요. 그 다음엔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해요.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용서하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무엇을 용서해 주시길 바라는지 적어보아요. 그리고 나 칸이 있어요. 이 칸에는 하나님께 나에게 필요한 것들, 나를 도와주시면 좋을 게 무엇인지 도와주세요 라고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간구 칸이 있어요. 이 간구 칸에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세요. 우리나라를, 우리 교회를 도와주세요 하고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드려요. 그 다음엔 아멘. 우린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기도 돌림판에 빈칸을 같이 채워볼게요. 다시 돌아가서 처음으로 돌아가 볼게요. 먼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싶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고 싶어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적어볼게요. 선생님도 적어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적어보세요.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돌려서. 그리고 나의 잘못, 하나님께서 이것을 용서해 주세요. 나의 죄를 솔직하게 적어보세요. 부모님께 대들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부모님께 순종하지 못했어요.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은 것을 용서해 주세요. 라고 적었어요. 친구들도 지금 생각나는 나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해요. 자, 적었다면 다음 칸으로 넘어가서 나! 하나님께 내 자신을 위한 기도를 적어요. 무엇을 도와주시면 좋을지 적어보세요. 어떤 친구는 지혜를 주세요. 어떤 친구는 건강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선생님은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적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자, 그 다음 간구칸에는 아까 선생님 설명했죠? 맞아요. 다른 사람을 위한 간구를 적는 거예요. 우리 어떤 친구를 위해서 아니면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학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요. 선생님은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닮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따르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래요. 자, 그 다음 마지막, 기도의 마지막은 누구의 이름으로 해야 된다고 했죠? 맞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이 각자 적은 기도 제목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적은 이 기도 제목을 돌리면서 같이 기도해 볼게요. 친구들, 이 손바닥 안에 기도 결심이 있어요. 오늘만 아니라 매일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결심해 볼게요. 이 빈칸에 내 이름을 적어보세요. 나, 박혜진은 하나님이 내 삶의 왕이 되시도록 늘 기도할래요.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기로 꼭 약속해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게 되었나요? 앞으로 어떻게 기도할지 생각하며 이렇게 외쳐볼게요. 매일 기도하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 우리의 기도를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주기도문을 아무 생각 없이 주문처럼 외울 때가 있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가 이 기도를 삶에서 실천하며 하나님이 우리 삶의 왕이 되시도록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